끌어내거라.
예.
마마.
주상전하의 명이시옵니다.
사가에서는 이 아이가 모실 것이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어찌 어마어마하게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다. 그리 알고 물러가거라.
무슨 고심을 어찌 하셨길래 그런 결정을 내리셨단 말씀이십니까? 이러려고 보위에 오르셨습니까? 어머니고 아우고 모조리 쳐내버리려고!
닥치거라! 어디서 함부로 언성을 높이는 것이냐?
대군.
내가 뭐라고 했느냐? 결국 세자가 왕이 되고 나면은 너와 중전부터 정리하려 들 거라 하지 않았느냐? 이 할애비가 하라는 대로만 하세요. 들어오게.
괜찮소.
말하지 않았느냐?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라고!
그러니 제가 가무비라도 해야 된단 말씀이십니까?
사약을 내리지 않는 것을 감사히 여겨야 할 것이다!
차라리 사약을 내리십시오!
도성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고 있거라. 그래야 최상록이든 좌혜정이든 널 찾을 것 아니냐.
내 서신 한 장 써줄 터이니 아무도 모르게 형님께 전해주고 오너라. 명현낭자가 저들에게 잡혀 있습니다. 은거지인 산채에서 명현낭자를 만나긴 했습니다만 필시 제가 떠난 후 다른 곳으로 옮겼을 것입니다.
대제학과 대사관을 은밀히 봐야겠다.
개서인 윤씨는 아비와 공모의 성상을 모함했고 그 죄를 감추기 위해 대전 기미상궁을 살해한 중죄인이니 사사하여야 마땅할 것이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영 또한 사사하여 어명의 지엄함을 널리 알리셔야 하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사사만은 막아야 하지 않겠소.
막는다고 막아지겠습니까? 괜히 주상전하 눈밖에 만나지.
이미 눈밖에란 걸 모르시오.
어, 환윤대감, 대감이 어떻게... 대감께서 부르셨소?
중전마마와 도성대군까지 사살을 당한다면 아씨도 무사할 거란 보장은 없는 거 아닙니까? 이제라도 아씨를 궐에서 데려오시지요.
명윤이가 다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반정에 성공하게 되면 무사히 다시 만날 거고, 실패해도 주상이 명윤이만을 살려줄 명분을 가지려면 나와는 거리를 두면 둘수록 좋으니 명윤이는 저대로 두는 것이 낫다. 채비는 마쳤느냐?
예.
반드시 성공하여 무도한 금상과 남인들을 몰아내고 사가에 유폐되어 있는 중전마마를 구해냅시다. 거사일은 언제가 좋겠나?
쇠뿔도 당김에 빼랬다고 상왕이 온양으로 행차한 당일, 그날 밤이 어떻겠습니까?
소자 간곡히 청하오니 부디 조정일은 잠시 잊으시고 청량에만 전념해 주시옵소서.
주상이 있으니 내가 편한 마음으로 갑니다.
예.
오경을 알리는 북이 울리면 우리 쪽 사람들이 궐문을 열 것이요.
내금이야 선왕을 따라갔다지만은 충의군은 어찌 상대할 작정인가?
음식에 독을 풀 것입니다. 사경에 출발하면 오경에 맞출 수 있으니 그 전에 다시 한번 군사들을 점구하기 바라오.
겸사복장이 안 보입니다.
감국차입니다. 긴장을 풀어주고 불안감을 낮춰주는 효능이 있어서 오늘 같은 날 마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 준비해봤습니다.
차에다 뭘 넣은 거요?
독을 좀 탔습니다. 해독제입니다. 겸사국장이 군사들을 이끌고 어디로 간 겁니까? 거사를 치려면 한 시진도 남지 않았는데 왜 아무도 모르게 산채를 빠져나갔는지 바른대로 토설하십시오.
대비가 죽이러 보냈어.
마마, 상황이 도성을 벗어났다 하옵니다.
그럼 우리도 움직여야지.
자, 모두 잔을 드시오. 폐무살제 폐륜도 서슴지 않는 폭군, 이거를 몰아내자! 역도든 오라를 받으라!
이게, 이게 어찌...
내가 술에 약을 좀 탔습니다.
오라버니! 오라버니!
아!
아! 오라버니! 오라버니! 아, 안 돼요! 제발! 오라버니! 오라버니! 안 돼요, 오라버니! 제발! 제발!
주상이 철수하자.
무배가!
수련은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다 내가 한 짓입니다. 저 여인은 한 사내를 연모한 죄밖에 없습니다. 전하, 부디 자비를.
모두 들으라! 예, 전하! 대왕 대비 마마는 궐을 침입한 역도들에 의해 오늘 밤 시해당하셨다.
예! 해서인 윤씨와 윤씨 소생 이영 또한 사사하여 주시옵소서.
듣기 싫다.
전하!
그만!
대왕 대비가 보낸 서찰이옵니다.
최상록이 아바마마의 치료제를 남겼구나.
예?
당장 약을 만들어서 온양으로 보내야겠다.
주상에게 전하거라. 당장 간택령을 내려 중전을 맞이하지 않으면 약을 안 먹는다고.
전하, 하루속히 중전을 맞으시어 후사를 번창케 하셔야 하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금혼령 말이오. 간택령을 내릴 때 꼭 금혼령을 내려야 하는 것이오. 폐단이 많은 것 같던데.
하오시면 금혼령을 폐지하면 중전을 맞이할 생각이 있으시옵니까?
뭐 언제까지 혼인을 미룰 수는 없지 않겠소. 다음,
물러들 가시, 가시오.
다음, 다음!
마지막 교수들이었사옵니다.
벌써
금혼령을 폐지하다 보니 사주단자가 올라온 집안의 숫자가 현저히 줄었사옵니다.
상선은 도승지에게 가래도감을 폐하라 이르거라.
예, 전하.
그러니 경들은 이러한 폐단들을 찾아내 하루라도 빨리 백성들의 삶이 나아지게 하라. 또 상황 전하의 쾌유를 축원하며 폐서인 윤씨를 복위하여 왕대비로 모시고 도성대군 또한 복위한다.
전하, 아니,
연좌제 또한 폐기하는 것이 옳겠다. 연좌제를 그대로 두면 대역죄인 윤이겸의 외손주인 도성대군 또한 죄인이고 도성대군이 죄인이면 과인 또한 죄인이 아닌가.
천부당 만부당한 말씀이시옵니다.
감축드립니다. 감축드립니다. 연좌제가 폐지되어 낭자께서 복권되셨소.
아씨.
너에게 약조한 상을 내리마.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평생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소원일 따름이옵니다.
도성이를 부르거라. 이제부터 네가 이 나라 조선의 왕이다. 대작과 대사관에게 일러 두었으니 양인은 알아서 할 것이다.
아참, 마패 몇 개도 가져갈 테니 그리 알거라. 아우야, 조선을 잘 부탁하마.
형님! 암행어사 출두요!
이 의원에 백성을 속이고 금전을 갈취하는 돌팔이가 있다 들었다. 죄인은 나와 오라를 받으라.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 번도 환자를 속이거나 금품을 갈취한 적이 없습니다.
어허, 어디서 감히 변명을 늘어놓는 것이냐? 죽기 싫으면 당장 내 수청을 들거라.
예?
수청을 들라 하였다. 수청을 들면 없던 일로 해줄 것이니라. 어찌하겠느냐?
저는 춘향이가 아니라 의원입니다만.
내 수청을 들겠느냐?
백구야.
전... 선비님!
어허, 서방님.
그대가 자꾸만 커져가네요. 알 수 없이 멀게만 보여요. 하얗게 피어나고 안개처럼 사라져. 이 사랑을 어떻게 할까요? 자꾸 밀어내려 하면 할수록
갑생이가 시신을 수습해서 이곳에다 모셨소.
가슴 깊숙이 더 아파오는 걸.
인사드리고 천천히 내려오시오.
셀 수 없이 내 안에 번지는 그대 거기 있나요? 나를 바라봐요. 내 마음이 느껴지나요? 끝이 없는 그리움 속에 난 살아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언제쯤 닿을 수 있을까요? 그대 여기 내 곁에 있어요.
아버진 잘 되었느냐?
예.
낭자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만나보겠소.
몸은 괜찮으십니까?
괜찮다. 그간 너는 어찌 지냈느냐?
잘 지냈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그래야 네 아버지 미안하구나.
안색이 안 좋으십니다. 진맥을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날 용서해 줄 수 있겠느냐? 내가 괜한 말을 했구나. 명인아, 난
예전엔 몰랐습니다. 헌데 지나고 보니 두 분도 저희랑 같은 처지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용서는 언젠간 어쩌면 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잊을 수 있을까? 세월 지나 그대 거기 서 있나요?
미안합니다.
우두커니 나 그대만
이 말은 꼭 하고 싶었습니다.
아이 걱정 마시고
희미한 저기 달빛처럼 떠나지 말아요.
편히 가십시오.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아서 숨이 멎을 듯이 아파.
갑석이랑 무백이는 어디 갔어?
약재상에 갔습니다.
자, 뭘 도와주면 되겠소?
저희도 좀 봐주십시오.
아, 아버지, 어, 어머니.
됐다, 얘를 거두거라. 할애비 왔다.
잘 지냈느냐? 예. 어머님 아버님도 강령하셨습니까? 그래, 네가 고생이 많구나.
울룰룰룰룰룰룰룰 까꿍. 울룰룰룰룰룰룰룰룰룰 까꿍. 울룰룰룰룰룰룰룰룰룰 까꿍.
전하! 무슨 일이냐?
금상께서 전하.
죄상으로 전하. 금상이라니.
주상전하께서 상왕전하를 잡으러 오고 계십니다.
형님! 튀어! 전하! 계서십시오! 어명입니다! 어명이라고! 형님!